네, 이제 2024년도 부활절 오늘 절기 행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 우리가 다 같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가지고 할렐루야 예수 부활하셨네를 삼창하시겠습니다. 제가 할렐루야 하면은 예수 부활하셨네 이렇게 삼창을 합니다. 시작. 할렐루야 예수 부활하셨네. 예수 부활하셨네. 예수 부활하셨네. 아멘. 예. 앉으시기 바랍니다. 예. 사실 우리가 이 부활절 행사, 우리 크리스찬들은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신 분들은 예수 부활 이 사실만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면은 모든 어떠한 그 세력 앞에서도 또한 어떠한 위대한 자 앞에서도 떳떳할 수가 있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말씀이 된 줄을 믿습니다. 오늘 그 본문에서 나오는 예수님은 하늘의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의 그 위격, 창세 전에 이제 사람을 만들 때에 우리의 모양대로, 즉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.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, 그래서 그 사람을 만든 이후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. 이 사람이 만들어진 그 역사가 6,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, 그 6,000년 역사 가운데서 천사장 루시퍼, 이 찬양을 하는 그 찬양대 대장이죠. 찬양대의 그 우두머리인 루시퍼가 하나님과 비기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누구로 통해서 하나님과 비길 수 있을까? 자기 혼자 생각하다가, 그렇지, 이 사람에게 준 이 하나님의 그 모든 권세와 이 사람만 그 미혹하게 되면은 그 하나님과 비기는 그 일이 이루어지겠다. 요렇게 이제 작당을 하고는 바로 그 아담과 하와 두 부부 앞에, 즉 이제 아담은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분인데 그분에게는 너가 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. 그것은 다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다 따먹되 그 실과는 따먹지 말아라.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아담에게 명령을 했는데, 그때 당시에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구제상으로 둔 것은 바로 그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, 그 선악과 뿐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이 사단이 아담을 꼬드길라 미혹하려 하니까 너무 힘들어, 그 억세서 저놈은 넘어가지 않을 것 같으니까 이제 그 짝인 그 하와에게 미혹하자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와한테 가가지고, 하와야, 저 동산 중앙에 있는 저 선악과 정말 봐봐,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데 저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. 이렇게 할 때에 이 하와가 그건 절대 따먹으면 안 돼. 그걸 따먹는 날에는 죽을까 하노라 해서 이렇게 할 때에 이 루시퍼가 이제 그 뱀 입으로 통해서 꼬드기기를, 아니야, 아니야. 하나님께서 그 가장 사랑하고 이 땅의 모든 권세를 다 주었는데 절대 너희들을 죽이지 않아. 저것을 따먹는 날에는 바로 그 하나님과 같이 돼. 선악을 구분하는 그것을 알아서 같이 돼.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하와에게 접근했는데 결과적으로 하와가 거기에 미혹되죠. 그래서 그 선악과를 보는 순간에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했어.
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그것을 갖다가 하나 따가지고 꿀컥 삼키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하나 더 따가지고 자기 그 신랑 아담에게 갖다 줘서, 여보 여보 내가 그 이 선악과를 먹었는데 뱀이 말하기를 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지혜가 그 와가지고 하나님 선악을 구분하는 그것이 돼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 했거든. 그런데 나 봐봐, 먹었는데 죽지 않았잖아. 그러면서 거기에 또 아담도 그냥 그대로 넘어가가지고 그래 둘이서 같이 먹은 겁니다. 그 후에 일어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사실 이 당신의 형상대로 당신의 모양대로 만든 이 사람으로 통해서 앞으로 그 할 일이 당신이 이 세상에서 이 천하우주를 같이 그 영역에 같이 이제 그 참여해서 정말 그 친구가 되어서 이렇게 매일 찾아보면서 이래 지내는 그것이 소원이었는데, 이 결과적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일이 일어났어요. 변화가 일어났는데 그게 뭐냐면은 자기들이 벌거벗은 줄을 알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하나님이 이제 그 순행할 때가 돼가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가지고, 그래 그 무화과 잎으로서 이제 그 아랫도리를 이제 가려가지고 무화과 잎 속에 숨었지요. 아담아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이럴 때에 그 숨었는데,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가 하는 말이, 하나님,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배울라 하니까 벗은 줄을 알아서, 그래서 지금 현재 무화과 잎으로 지금 아랫도리를 가리기는 가렸는데 부끄러워서 못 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하니, 너희들이 그 벗은 것을 알게 누가 알게 했느냐. 그때에 이 하와가 말할 때에 그 당신이 만든 저 뱀이 그 꼬드겨 가지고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를 먹으면은 이 눈이 밝아져 가지고 하나님과 같이 된다 해가지고 그걸 먹었더니만 이 눈이 밝아지기는 밝아졌는데 이 벌거벗은 것을 봐가지고 부끄러워 가지고 그래 숨었습니다. 그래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 아브라함, 그 아담은 그 이마에 땀이 나도록 일을 해야 살고, 또 하와는 해산하는 고통이 있게 했고, 그 다음에 뱀은 그때부터 이제 땅에서 그대로 기어다니는 짐승으로 만들어 가지고 사람의 이제 후손들이 뱀을 봤을 때는 머리를 밟아서 죽이고, 또 뱀이 사람의 후손들을 먼저 봤을 때는 발 뒤꿈치를 물어서 이제 죽이고, 이렇게 죽고 죽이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는데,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바로 하나님의 그 이제 그 위대하심으로 결과적으로 그 사람을 갖다가 처음 상태로, 온전한 상태로 돌려야 되겠는데 돌릴 방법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바로 아담과 하와에게 양의 가죽을 벗겨가지고 그 양의 피를 흘리면서 그것으로 이제 옷을 지어주면서 이제 당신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씻어주는 그러한 것을 하겠다는 그 결심을 하면서 이제 그 말씀이 나오는 거죠. 그리고 그 말씀이 이제 나온 후에 결과적으로 이제 그 하나님께서 두 번, 세 번 또한 그 이제 그걸 시험을 하지요. 결과적으로 그 노아 이전에 그 땅에 가득 찼던 그 사람들을 물로서 홍수로서 심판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노아로 통해서 이제 그 아들, 셋 아들과 같이 이 땅에 이제 그 사람이 다 이제 이 땅을 그 점령할 정도로 이래 많이 오는데, 그 사람들이 와도 결과적으로 그 사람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그 찾는 가운데서 그 계신 곳을 갖다가 찾기 위해서, 보기 위해서 결과적으로 그 아벨 탑을 만들죠. 그래서 그 탑을 만들 때에 그 탑을 갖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무너뜨리면서 그와 함께 이제 그 구음을 갖다가 이 말하는 것을 다 이 혼돈을 일으켰죠. 그래서 이제 말이 통하는 자들끼리 이렇게 이제 모여서 그렇게 이제 그 사는 그런 시대를 만들었는데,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볼 때에 그래도 그 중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원하는 그러한 가운데에 이제 수준에까지 오르지를 못하니까 그때에 이제 아브라함을 택하고, 또한 그 아브라함으로 통해서 이제 그 이삭과 순종의 자식 이삭과 축복의 조상 이제 그 야곱이 나온 이후에, 그 이후에 이제 그 요셉으로 통해서 또한 애굽으로 보내서 430년의 그 이제 긴 세월을 이래 보내는 동안에 그 가운데에서 이제 그 이 모세로 통해서 이제 그 10가지 기적을 갖다가 재앙의 기적을 일으켜서 이제 그 완전히 애굽 그 바로 왕이 완전히 이제 항복하도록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서 출애굽을 해 나왔는데, 그렇게 해도 결과적으로 이 아담과 하와에게 그 죄성을 주었던 그 사탄이 하나님과 비기겠다는 그 마음의 그 사탄으로 통해서 와 있는 그 원죄, 그 원죄가 없어지지 아니하고, 이 사람은 태어날 때는 아주 선하지요. 그러나 그 선한 그 아이들이 자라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 죄성을 쫓아가거든요. 그래서 그러한 것을 하는데, 그 가운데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결과적으로 생각하시기를 그 양을 죽여서 그 양털로서 그 아담과 하와에게 입혔던 그 옷, 피의 그 헌신을 갖다가 이제 정확하게 당신으로 통해서 해야 되겠다. 이것을 이제 그 작정하시고 결과적으로 이제 위격이 두 번째인 그 성자를 갖다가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거지요. 그런데 이제 그 오시는 과정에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보면은요, 하나님께서 그 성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가운데에서 누구를 사용했느냐 하면은 결과적으로 천사를 사용했거든요. 물론 그 아브라함을 갖다가 그 이제 사용하실 때에도 그 갈대아 우르 지방을 떠나게 할 때에도 천사를 사용했고, 그 다음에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에도 천사를 사용했고, 그 천사들로 통해서 이렇게 했는데, 바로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도 역시 천사를 사용한 거지요. 천사를 사용해서 그 목동들에게 다윗의 동네에 너희들 위해서 구주가 나섰으니 그분이 바로 그 예수다. 그 찾아가서 경배해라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이제 그 어떠한 그 역사를 하느냐 하면은요, 바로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제 그 성천하시는 그 과정에서도 또 천사가 또 이 그 증언을 하잖아요. 예. 너희들이 보는 앞에서 올리우신 이 예수는 너희들이 본 그대로 오시리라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제 그 베들레헴에서 마리아의 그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신 후로 33년간 사시면서 모든 일을 했잖아요. 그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또 우리에게 그 모든 이 막혀 있는 것들을 다 열어주시고 다 하셨는데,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에 이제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십자가상에서 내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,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그 처음에 그 아담과 하와가 이제 버림을 받던 그 시절을 그 이제 연상하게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그 예수님께서 또 내가 목마르다. 그 다음에 또 그 자기 몸을 빌어서 온 그 동정녀 마리아가 그 옆에 있을 때에 요한에게 하는 말이 나의 어머니 너 어머니다. 그렇게 할 때 그때부터 이제 그 제자들이 그 동정녀 마리아를 이제 모시는 그러한 과정을 이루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 이루었다, 다 이루었다 하는 그 말씀을 내가 목마르다 하면서 그 신포도주를 마신 후에 그것을 갖다가 달라고만 했지 마시지는 않았다 했죠. 그러나 그것이 이제 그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 가상칠언이라 하는 이 그 십자가에서 일곱 말씀, 이 말씀이 바로 그 인류의 전체적인 그 모든 것을 다 속해주는 바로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구속의 보혈이, 그 보혈을 믿는 자들이 다 그 피로 죄를 갖다가 다 사함을 받고 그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 있는 피의 의인이 되는 그 과정을 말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바로 이 품꾼의 그 오후 그 5시에서 6시까지 1시간 일한 사람도 한 달란트를 주고, 아침 6시부터 그 저녁 6시까지 12시간을 일한 자도 그 한 달란트를 주는, 그것이 바로 그 구원의 그 계시라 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온 자들은 누구든지 그 어떠한 그 환경 속에 있어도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의 피의 구주를 영접하는 그 순간에 그 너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같이 그 희게 될 것이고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는 그 말씀처럼 모든 죄가 이 도말의 법칙에 의해서 이 다 죄가 사함을 받는데, 그 사함을 받는 것이 우리가 그걸 갖다가 우리 자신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. 왜 그러냐면은 이 바다에 이 가에 가가지고 모래를 그 어느 이제 용기에 담아가지고 거기에다가 오만 말 네가 어떻게 했고 네가 어떻게 했고 너는 나쁜 놈이고 너는 죽일 놈이고 이렇게 그 섰을 때에 그것을 갖다가 이렇게 탁 한번 딱 흔들면은 그걸 쓴 것이 흔적도 없이 없어지거든요. 그걸 다시 이렇게 설락해도 그대로 또 쓸 수도 없는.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그 구속의 피, 보혈의 그 능력은 이처럼 모든 죄가를 정확하게 도말해 주시는 것. 그러니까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사탄으로 통해서 그 죄를 범죄하기 이전에 그 이전의 이치로 돌아가고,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피로 통해서 구속함을 받은 자들은 저 영원한 하늘나라가 보장된다는 것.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이 있다는 이것을 꼭 믿어야 되고요. 이 부활절로 통해서 우리가 딱 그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은 바로 이 부활이라 하는 이 자체를 천하 인간의 아무에게도 주지 않았거든요. 어느 누구라도 그 흉내도 내지를 못하거든요. 왜 흉내를 내지 못하냐 하면은 지금 현재 자기가 그 신이라 그러고 자기가 뭐 재림 예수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잖아요. 근데 그 사람들 실제적으로 우리 예수님은 3일 만에 그 몸을 갖다가 다시 우리가 장차 부활할 그 몸으로 부활을 했는데 그 사람들의 무덤을 파보세요.
이 그 겉은 그렇게 화렵게 아름답게 해놔도 이미 그 몸은 우리의 그 몸이 이 그대로 그 자연적으로 이래 그 숨을 거뒀을 때에 후면의 세계로 들어가는 모습이 3개월 되면은 그 아무것도 없이 깨끗하게 했다 해도 그 속에 벌레가 스스로 생기면서 이것이 흙 속으로 돌아가거든요. 이것이 흙 속으로 돌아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범죄한 그 아담과 하와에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는 그 말씀에 의해서 명령에 의해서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다시 거듭나는 것, 다시 부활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로 통해서 바로 그 이 3일 만에 부활하는 그 모습, 그 우리가 그 생명이 죽었지만은 그 가운데서 다시 그 생명이 그 이제 영생으로, 예, 육의 몸으로 왔던 예수님이 이제 영의 몸으로 부활하는 것. 이 땅에 오신 분 중에서 한 분도 그분, 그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직 그 영체로 부활하신 분이 없다는 것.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갖다가 정확하게 믿게 되면은 사실 그 이 다른 그 것에 이 크리스찬들이 다른 쪽으로 빠질 이유가 없거든요. 아무리 그 사람들이 뭐 그 내가 그 예수다, 내가 뭐 감람나무다, 내가 뭐 아버지다 해도 그 사람들이 아버지가 될 수 없는 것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증명을 하는 거거든요. 이 부활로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이 부활로 통해서 그것이 증명되는데, 또 한 가지 우리가 여기에다가 딱 그 도장을 찍는 것이 뭐냐면은 바로 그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이렇게 올라가실 때에 그 속에서 이제 그 두 천사가 나와가지고 너희들이 보는 가운데서 올리우신 이 예수는 너희들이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렇게 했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어떠한 것이 이 세상에 어떠한 그 위대한 자도 어떠한 사람이라도 이것은 흉내도 낼 수 없는 그런 것이 되거든요. 왜 그러냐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성부, 성자, 성령의 그 위격, 두 번째 위격, 성자의 위격으로서 이 땅에 오셨고, 그 다음에 이 땅에서 이제 부활해서 올라가시는 그 단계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이전에 그 모든 영광을 회복하신 후에 올라갔거든요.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이 그 위치에서 하늘에 올라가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바로 이제 지금 현재 그 이제 성부와 성자 두 분이 이제 계시고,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말씀이 내가 가면 아버지 하나님, 아버지께 부탁을 해서 의논해서 이제 성령을 보내겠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와 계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거든요. 어떻게 이 사람이 그 영이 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를 도우시는 분으로 와 있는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성령 하나님. 그분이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이것을 믿으시고, 세상에 어떠한 자들이 어떠한 말로 내가 예수다 그러고 내가 뭐 아버지다 그러고 내가 갈람나무라 그러고 내가 뭐 재림주라 하더라도 절대 거기에 현혹되지 말고, 오직 하나님은 성부, 성자, 성령 하나님이고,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대속하기 위해서 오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고, 그분은 이 땅에 계시면서 우리가 장차 부활할 그 모습으로 완전히 부활해서 이제 그 하늘의 모든 영광을 회복해가지고 지금 하늘에 계시는데, 그분이 바로 그 장차 이제 이 땅에 오실 건데, 그때 오실 때에는 누구라도 보지 못할 사람이 없다는 거죠. 예. 보지 못할 사람은 다 보는 앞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헌원하신다는 것, 재림하신다는 것. 그분은 이제 그 모태의 그 엄마 뱃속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하늘의 모든 영광을 회복한 그 위치에서 그분으로서 바로 구름 타고 불꽃 가운데서 그 내성, 그 우레와 그 내성 가운데서 나팔 가운데서 나팔을 부는 그 천사들의 그 환영 속에서 이렇게 오신다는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.
아멘.